안녕하세요. 일 학년 이 반 친구들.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? 받아쓰기 시간이 돌아왔어요. 이번 주에도 바른 글씨 연습 열심히 했나요? 어디 보자. 저는 매일 조금씩 조금씩 연습했어요 하는 사람 손 들어볼까? 와, 대단한데? 손 내리고. 저는 매일 하지는 못했는데요. 그래도 몇 번은 빼먹었지만 그래도 두 번 넘게 했어요 하는 사람 손 들어볼까? 오, 이 사람들도 잘했다. 손 내리세요. 그래, 그래. 매일 조금씩 연습하면요. 아이고, 이래가지고 언제 실력이 늘겠어 하는 생각이 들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여러분들 실력이 엄청 엄청 커 있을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 받아쓰기 하기 전에 바른 글씨 검사부터 좀 할게요. 우리 이번에 사 급 연습했을 거예요. 어디 우리 사 급 얼마나 연습했는지 보자. 저는 한쪽 다 했어요 하는 사람. 그렇지. 손 들고 쳐요. 음, 잘했어. 자, 저는요, 두 쪽이나 연습했어요 하는 사람. 그렇지. 두 손 들고 두 손 머리에 한꺼번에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그 다음, 저는 두 쪽 넘게 여기 말고 저 뒤쪽에 빈칸에까지 연습해요 하는 사람. 이번에도 손이 모자라네. 그렇지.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알지? 손 하나가 세 개인 것처럼. 잘했어, 잘했어. 완전 잘했어. 오, 이렇게. 정말 잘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엔 많이 한 사람도 칭찬해 주셔야 하지만 글씨를 잘 쓴 사람 칭찬받아야 하거든요. 어디 보자. 선생님처럼 똑같이 글씨 썼는지 한번 보자. 이번에는 와, 왜, 의 이런 말들을 공부했지요. 와, 왜, 의 이런 친구들은 모음이 합체했어. 오하고 아가 합체해서 와 소리가 나죠? 와 하고 말하려면 입모양이 바뀌어. 처음에는 오 하는 모양으로 시작했다가 끝날 때는 아 하는 모양으로 끝난다. 어디 한번 해볼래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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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그지? 외자도 마찬가지야. 오로 시작했다가 이로 끝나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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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그래서 와, 왜, 의 이런 글자가 들어가는 낱말을 연습했는데요. 글씨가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봅시다. 먼저 와 쓸 때는 일 층, 이 층 칸에 아 떨어졌을 때는 두 번째 직선에 꽉 차게 반듯하게 썼나요? 음, 아, 그 다음에 받침들 좀 볼까? 받침들이 모두 일 층에 가운데 방에 꽉 차게들 써 있나요? 아이고, 이거는 이제 하도 많이 해가지고요. 척척 다 압니다. 그래요? 그럼 또, 아, 여기 십자가에 걸치는 글자들이 있다. 받침이 있는 글자들 혹은 와, 외, 위 같은 글자들은 이렇게 십자가에 걸쳐서 쓰거든. 이 글자들 모두 십자가에 걸치도록 잘 썼니? 아이, 잘했다. 이번에는 꽉 차는 글자들 볼까요? 오, 얘는 이 층에 꽉 찼는데. 어, 치읓도 이 층에 꽉 찼고, 여기 가족의 기억도 이 층에 꽉 찼구나. 여기 자리 정확하게 잘 찾아 썼어요? 음, 있잖아. 선생님이 너무 궁금해졌어. 과연 우리 친구들이 진짜 다 합격인지. 그래서 오늘 깜짝 숙제를 내주실 거야. 여러분 오늘 연습한 사 급 바른 글씨를 사진을 찍어서 과제학습방에 좀 올려봐 주세요. 그러면 선생님이 아, 우리 땡땡이 합격이구나. 아니야, 아니야, 이건 합격 아니야. 다시 해. 하고선 댓글로 검사해 주실 거야. 알았지? 아, 뭐라고? 이거 잘못 써서 불합격 받을 것 같다고? 그럼 얼른 지우고 다시 고쳤어. 괜찮아. 얼른 불합격 받을 것 같아요 하는 글자가 보이면 예쁘게 고친 다음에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. 선생님이 합격인지 아닌지 봐줄게. 자, 그럼 우리 시험 보기 전에 어려운 낱말이 뭐가 있었나 한번 살펴볼까? 사과. 아이 선생님, 와 쓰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사과 왜 이렇게 쉬운 낱말을 내주셨어요? 치과. 아이고, 이것도 참 왜. 아이, 다 이거 쓸 수 있는데. 회의, 어, 회의 아니고 회의구나. 회, 의, 의사. 좀 복잡해 보이기도 하고, 아니고 쉬운 것 같기도 하고. 선생님이 공부할 시간 안 줘도 될까요? 음, 어려운 낱말이 있었다면 다시 살펴보고요. 그 낱말이 들어가는 문장, 나는 뭘 써야지 생각한 거 있으면 그것도 한 번 더 연습해 보세요. 이거 어디 띄어 써야 되는지, 받침이 뭐였는지, 나 문장 이거 쓸 건데 생각이 다 나나?
좋아. 그러면 우리 시험 시작해보자. 혹시나 잠깐만요, 저 문장 쓰는 거 좀 더 연습하고요 할 사람은 화면 멈추고 연습한 다음에 시작해도 됩니다. 좋아. 그러면 공책 준비하러 갈게요.